운전면허 필기시험 대비, 자, 윤쌤 인사드립니다. 자, 운전면허 시험에 출제된 기출문제 관련 내용들을 회차당 30문항씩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업 시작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1번. 버스 전용 차로가 없는 편도 3차로 고속도로에서 구난차가 주행하는 차로는 3차로입니다. 3차로. 자, 2번. 자전거 운전자가 인명보호장구를 착용하지 않았을 때 현재로서는 처벌 규정이 없습니다. 자, 3번. 고속도로를 주행할 때에는 모든 좌석에서 안전띠를 착용해야 합니다. 다음, 고장 자동차의 표지를 갖고 다녀야 합니다. 자, 고장 자동차 표지 어떤 것들이 있죠? 안전삼각대 이런 것들이 있겠죠. 이런 것들 갖고 다녀야 합니다. 자, 4번. 도로교통법상 적성검사 기준을 갖추었는지를 판정하는 건강검진 결과 통보서는 운전면허 시험 신청일로부터 2년 이내에 발급된 서류이어야 합니다. 2년 이내입니다. 자, 다음 5번. 75세 이상인 사람으로서 운전면허를 받으려는 사람에 대해서 교통안전교육 2시간 실시합니다. 2시간입니다. 교통안전교육시간. 자, 6번. 짙은 안개로 인해 가시거리, 즉 보이는 거리죠. 짙은 안개로 인해 가시거리가 짧을 때에는 전조등이나 안개등을 켜고 자신의 위치를 알리면서 운전해야 합니다. 자, 다음 7번. 자, 범칙금 납부 통보서를 받은 사람이 1차 납부 기간 경과 시 20일 이내에 납부해야 할 금액은 통보받은 범칙금의 100분의 20을 더한 금액을 내야 됩니다. 자, 핵심 100분의 20을 더한 금액을 내야 합니다. 자, 8번. 언덕길의 오르막 정상 부근에 접근했을 때는 안전한 운전 행동 요령 어떤 것들이 있냐? 먼저 앞 차량과의 거리를 넓히며 안전거리 유지해야 됩니다. 다음, 서행하면서 주의 운전해야 됩니다. 이 두 가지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자, 도로교통법상 자, 시도경찰청장은 정비불량 차량 발견 시 10일의 범위 내에서 그 사용을 정지시킬 수 있습니다. 10일입니다. 10일. 자, 10번. 자, 터널 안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 운전자 어떻게 조치해야 되냐? 자, 차량 엔진 시동을 끄고 차량 이동을 위해 열쇠는 꽂아둔 채 신속하게 대피해줘야 합니다. 자, 다음 11번.
자, 자동차 및 자동차 부품의 성능과 기준에 관한 규칙이라고 있습니다. 이 규칙에 의하면 자동차의 길이는 13m를 초과하면 안 됩니다. 몇 미터 초과하면 안 된다? 13m 초과하면 안 됩니다. 이때 연결 자동차는 제외입니다. 자, 13m 정확하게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12번. 자, 보행자, 걸어다니는 사람이죠. 자, 보행자는 횡단보도가 설치되어 있지 아니한 도로에서는 가장 짧은 거리로 횡단해야 됩니다. 가장 짧은 거리로 걸어가야 됩니다. 자, 13번. 자, 전방에 자전거를 끌고 도로를 횡단하는 사람이 있을 때 안전한 운전 방법, 어떤 식으로 운전해야 되냐. 자, 안전거리를 두고 일시 정지하여 안전하게 횡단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일시 정지입니다. 자, 14번. 자, 교통사고 시 머리와 목 부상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출발 전에 머리 받침대 높이를 조절해야 합니다. 자기 높이에 맞게끔 운전 출발 전 조절해줘야 됩니다. 자, 15번. 자, 우리 여러분들 겨울철에 블랙 아이스 생깁니다. 자, 그러면 블랙 아이스는 일단 눈에 잘 보이지 않습니다. 자, 블랙 아이스는 눈에 잘 보이지 않는 얇은 얼음막이 생기는 현상을 블랙 아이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눈에 쉽게 보이지 않습니다. 자, 다음 16번. 핵심만 정확하게 알고 가십시오. 자, 끼어들기는 여러분들 난폭 운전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다음 중 난폭 운전이 아닌 것을 고르시오 하면 끼어들기 찍으면 됩니다. 자, 다음 17번. 자, 주행 중 발생하는 자동차 화재 원인 어떤 것들이냐. 자, 먼저 전기 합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엔진 과열되는 거 있습니다. 다음 배기가스에서 발생하는 열, 배기가스의 배기열 등이 있습니다. 자, 자동차 화재 원인이 아닌 것을 고르시어 놓고 요 세 개를 뺀 나머지 한 개가 바로 정답입니다. 자, 18번. 자, 운전자가 우회전하고자 할 때 사용하는 수신호, 어떤 식으로 수신호를 보내야 되냐. 자, 왼팔을 좌측 밖으로 내어 팔꿈치를 굽혀 수직으로 올려줘야 합니다. 자, 왼팔을 좌측 밖으로 내어 팔꿈치를 굽혀 수직으로 올려줘야 됩니다. 자, 19번. 자, 우리 여러분들, 자, 어린이 통학버스에 보호자가 없어요. 그런데 보호자 동승 표시라고 이렇게 부착했어요. 구라죠? 구라. 거짓말이잖아요. 그죠? 보호자 안 탔는데 보호자 탄 것처럼 지금 구라친 거 아닙니까? 이때는 30만원 이하의 벌금이나 구류에 대한 처벌이 주어집니다. 자, 성년 보호자가 없을 때 보호자 동승 표시를 부착한 경우 30만원 이하의 벌금이나 구류에 처해집니다. 자, 20번 트레일러 출애라죠, 여러분들. 자, 트레일러의 종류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저상 트레일러, 풀 트레일러, 세미 트레일러가 있습니다. 자, 트레일러 종류가 아닌 것으로 고르시오하고 출제됩니다. 자, 트레일러 종류 세 가지, 저상 트레일러, 풀 트레일러, 세미 트레일러가 있습니다. 자, 21번. 자, 자전거 운전자는 자전거 도로가 설치되지 아니한 도로에서는 우측 가장자리에 붙어서 통행해야 됩니다. 좌측이 아닙니다. 우측 가장자리에 붙어서 통행하여야 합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제시하는 저 빨간 글씨가 바로 여러분들 이제 운전면허 시험 보면 그게 바로 정답인 겁니다. 정답을 제가 빨간 글씨로 표시를 해 두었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자, 중간에 한번. 자, 22번. 자, 어린이가 신호등 없는 횡단보도를 통과하고 있을 때 횡단보도 앞에서 운전자는 일시 정지하여야 합니다. 당연한 거죠? 일시 정지. 자, 23번. 자, 친환경 경제 운전 방법 어떤 것들이 있냐? 자, 일단 자동차 연료는 절반 정도만 채웁니다. 반만 채워주세요. 이런 식으로 이제 앞으로 주유소 가면 기름 반만 채워주세요. 이렇게 얘기하세요. 다음, 출발은 부드럽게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공회전은 최소화시켜야 됩니다. 시동 켜고 운전도 안 하면서 시동 켜놓고 계속 있으면 안 돼요. 자, 공회전 최소화시킵니다. 그 다음에 속도 7, 80 놓고 주행하세요. 정속 주행. 그럼 기름 적게 딸지 않습니까? 자, 다음 경제속도 준수하시고, 자, 그 다음에 급제동 안 하기. 자, 브레이크 갑자기 밟지 마세요. 다음 급출발, 갑자기 출발하지 마세요. 급출발 안 하기. 급하게 가속, 속도 높이지 마세요. 급가속 안 하기 등이 바로 친환경 경제 운전 방법입니다. 자, 다음 24번 장마철을 대비하기 위해 점검할 것들 어떤 것들이 있냐. 자, 우리 여러분들이 이제 장마철 대비하기 위해서 와이퍼, 전조등, 타이어 요런 것들 점검해야 합니다. 자, 와이퍼, 전조등, 타이어 점검해야 됩니다. 자, 25번. 자, 우리 여러분들 도로교통법상 긴급 자동차 특례 적용 대상이 되게 많습니다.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뭐 요새는 이제 여러분들 그 긴급 자동차 특례 적용 대상에 많이 추가가 됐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끼어들기 금지 뭐 이런 것들 많잖아요. 근데 긴급 자동차 특례 적용 대상에서 제외되는 거 있습니다. 보행자 보호는 제외됩니다. 사람이 더 우선되겠죠. 보행자 보호는 제외입니다. 자, 26번 제1종 대형면허 취득에 필요한 청력 기준 55데시벨입니다. 정상인 사람 청력 기준 55데시벨입니다. 여러분들 데시벨을 영어 약자로 dB라고 합니다. dB. 자, 앞에는 소문자, 뒤에는 대문자입니다. 자, 제1종 대형면허 취득에 필요한 청력 기준 55데시벨입니다. 그러면 보청기를 사용하는 자는 40데시벨이 청력 기준입니다. 자, 27번 도로교통법상 보행보조용 의자차를 타고 가는 사람은 보행자로 볼 수 있습니다. 걸어가는 사람이랑 동일하게 취급합니다. 보행보조용 의자차를 타고 가는 사람 보행자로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 28번. 자, 운전자는 보행자를 우선으로 보호해 줘야 합니다. 사람이 우선입니다. 사람이. 자, 다음 29번. 자, 어린이 통학버스로 신고할 수 있는 자동차의 승차 정원은 9인승 이상입니다. 이때 어린이 한 명을 승차 정원 1인으로 봅니다. 자, 다음 어린이 통학버스 신고 증명서가 헐어 못 쓰게 되어 다시 신청하는 때에는 어린이 통학버스 신고 증명서 재교부 신청서에 헐어 못 쓰게 된 신고 증명서를 첨부하여 제출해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다음 30번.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제한속도 매시 30km입니다. 알고 계시죠? 또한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주행할 때는, 운전할 때는 항상 제한속도 이내로 천천히 가야 됩니다. 30km 이내로 가야 되겠죠. 또한 어린이가 횡단하는 경우 반드시 일시 정지하여야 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30문항 정확하게 숙지하십시오. 자, 여러분들 반드시 한 번의 시험 합격해야 됩니다. 자, 윤쌤 강의 운동하면서 들으세요. 보면요. 예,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